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. 오랫동안 정가네 여행기 유튜브 채널의 동영상을 게시하지 못한 점 송구스럽습니다. 본의 아니게 사 년 동안 동영상을 올리지 못했습니다. 지금 이야기하고 있잖아요. 조용히 해봐. 네, 사 년 동안 동영상을 올리지 못했습니다. 어, 참으로 죄스럽고 안타까운 마음입니다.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정가네 여행기 유튜브 다시 시작합니다. 음, 좀 새로운 업데이트와 새로운 포맷으로 이번 오부작을 기획했습니다. 명절 대탈출 복수님의 여행기. 어, 좀 아쉬운 점은 다들 손가락들이 아프신지 초점도 맞지 않고 영상도 가로 세로가 맞지 않고 거의 쓸 에, 소스가 많이 부족했다라 좀 안타깝습니다. 그래서 편집하는 입장으로서 상당히 에, 힘들었다라는 말씀 올립니다. 아, 정말 너무나 죄송하고요. 에, 앞으로 이십육 년 새로운 해를 맞이하여 박복순 여사 칠십 년 인생을 다시 돌아보는 마음으로, 어, 축하하는 마음으로 이천이십육 년 새로운 영상들 업데이트합니다. 여러분 좋은 소스들 있으면, 어, 좀 보내주시고요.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가로입니다. 가로. 가로로 찍어서 보내줘야지 그렇게 찍으면 저희가 어떻게 편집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예. 그 다음에 좀 원본으로 그대로 또 우리 또 고은정이가 스스로 편집한다고 했는데, 아, 좀 쓰기가 많이 힘듭니다. 원본으로 저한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아, 참 아쉬운 거는 조회수, 좋아요, 구독이 없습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해야 합니다. 무슨 말인지 아시죠? 어? 이런 영상들이 있었어요. 이런 영상들이. 그 조회수가 안 나오잖아. 이것도 한 백 건. 그 다음에 또 이거. 이것도 백 건밖에 안 돼. 좀, 에, 좋아요, 구독을 많이 해달라. 에, 수익 나오면 n분의 일입니다. <laughs>
자, 그러면 명절 대탈출 복수님의 여행기 바로 시작합니다.